근데 형, 이, 이건 뭐예요?
어. 야, 안 터졌잖아요.
네.
근데 여긴 터졌고 <laughs> 이랬을 때로 입었단 말이에요.
아니, 영상 보기 전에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음. 응.
평소에 청소를 얼마나 하세요?
네.
아, 몇 회? 그러니까 일주일에 몇 회?
영회. 한 달에 한 번 하나?
한 달에 한 번.
네.
음, 그래서 이런 상황이었구나.
네. 화장실 청소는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집 청소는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인데, 이번 거는 특히 제가 차, 찾아가는 공연이라고 그 공연을 하면서 한 달 정도를 집을 비웠어요.
네. 네. 아, 비워서 그렇겠다. 음.
네, 그래서 더 조금 더.
음, 네, 일단 영상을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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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의 깔끔함을 더하다.
어, 일단 복장갑을 끼시고요.
벌써 깔끔함이 더해졌는데요?
<laughs> 청소를 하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는 게 좋을까요?
<laughs> 일단 문을 열어야 되겠죠?
아, 오케이. 일단 베란다는 깔끔한 편이에요, 그쵸?
그쵸?
근데 형, 아, 첫 번째 충격 포인트.
어.
이, 이건 뭐예요?
아, 그거요?
혹시 걸레짝?
요즘 신상 걸레입니다. <laughs> 아, 그 쓸데없이 그 태양이 예뻐요.
어, 그러니까요. 아니, 형, 이거 입는 거예요?
<laughs> 입, 입, 원래 입었는데.
중요 부위만 가려지면 팬티로 입었구나.
네. 네, 옆에는 그냥 패션처럼 입고 다녔어요.
형! 이건 거의 티팬티인데요? 형, 엉덩이, 엉덩이가.
<laughs> 에.
이거 한번 여기 바, 바지 위에다 입어보세요.
야, 안 터졌잖아요.
네.
근데 여긴 터졌고 <laughs> 이랬을 때로 입었단 말이에요.
아, 입었어요.
네, 중요 부위만 가려지면.
이게 실제로 최근까지 입었던 팬티라 이거죠?
네, 제가 선구자죠. 티팬티를 먼저 앞서서 이런 느낌이죠. 남자 티팬티의 혁명이죠, 이게 바로.
다시 한 번만 뒤 돌아주시겠어요?
네.
이걸 입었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벗어주시고요. 이거는 버리는 겁니다, 형.
네.
아니, 저렇게 큰데, 구멍이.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로 똥도 싸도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 저 처참하네요.
처참한 걸 이제 아시겠는 거죠?
아니, 알아요. 그 전엔 몰랐어요.
어, 아, 이제야.
예.
아니, 저걸 실제로 근데 진짜로 입었던 거예요?
예, 입었어요.
그럼 만약에 제가 이 집에 안 가서 저걸 안 버렸으면 계속 입었겠네요?
네. 네. 그쵸?
<laughs>
<laughs> 네.
자, 일반 쓰레기 봉투 가져오세요.
네.
아니, 혹시 근데 지금 당장 입을 팬티가 많이 있나요?
많이 있어요. 제가 이번에 또 제가 이게 다 원래 팬티가 다 사각이었잖아요.
아, 많이 있죠? 네. 네.
근데 요즘에 제가 이제 사람들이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공연을 한 적이 있었는데 남자분들이 다 꽉 낀 그런 팬티를 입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아, 이렇게 펑퍼짐한 팬티를 입는 게 아닌가 보다 하고 꽉 붙는 팬티를 샀어요.
음. 아, 오케이. 그럼 한번 보여주시죠. 꽉 붙는 팬티 어떤 거 사셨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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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바지를 벗어서 보여달라는 게 아니라, 네. 어, 도발적인 남자.
지금 없는데?
어, 입고 있는 거밖에 없어요?
네, 지금.
아니, 그럼 만약에 이거 저걸 버리면 여분의 팬티 어디 있어요?
아, 있어요, 있어. 있... 지금 세탁기에 있어요.
<laughs> 그럼 오늘은 뭘로 갈아입어요 이제?
오늘 <laughs> 안 갈아입고 그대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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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날 뭘로 갈아입었어요 결국에?
<laughs>
이거 세탁기에는 여기다가 넣었다가 꺼내면 깨끗해지는 걸로 아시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 뭐. 네, 이거 꼭 세탁 오늘 꼭 하시기를. 이거 이따가 저랑 청소 끝나고 세탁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럼 이제 베란다는 깔끔해졌습니다. 이거 베란다는 사실 별로 치울 게 없었어요. 자, 두 번째. 자, 책상에 형이 생각할 때 필요 없는 것들.
이거는 혹시 몰라서 놔둘게요. 계약서라서.
아, 계약서. 계약서가 그렇게. 이 안경 닦기도 요즘 쓰시는 건가요?
네, 써요 다.
아, 이거 말고 이제 없나요? 또? 안경 닦기가?
이거 빨게요.
안경 닦기 빨아서 쓰시는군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는요?
이거 그 마스크 안 쓰긴 해요.
이거 쓰시나요?
버릴까요?
버리세요. 네, 안 쓰면, 내가 안 쓴 지 뭐 세 달이 넘었다. 다 버려요.
이천이십일 년 제게 주신 하나님 말씀인데, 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거면 버리세요.
네.
이십이 년이 됐죠? 새, 새해.
이 카드는 그거예요. 도서 지원하는 거.
아, 이거는요?
어, 이거 Jesus My Power긴 한데 고장나, 이거 그거 뒤에 핸드폰 뒤에 붙이는 거죠.
네. 어디에 쓰시죠? 어? 아, 버리시고요.
네.
네. 잠깐, 이거는 왜 갖고 계셨어요?
아니, 이게 원래 제 핸드폰 뒤에 그 항상 붙어 있었다가 얘가 뜯어진 거야.
네. 네. 네.
근데 이 문구는 좋잖아요.
네.
그래서 간직하고 있었죠. <laughs> 얘 눈약.
아니야, 써요? 삼 개월, 삼 개월 이내에 쓴 적 있어요, 없어요?
아, 이때 머리를 풀네요.
삼 개월 이내에 쓴 적 있...
유효기간 이천이십삼 년 오월까지니까.
아, 아, 놔두고 싶다.
네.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자, 이것도 필통에 넣으시고요. 이게 저희의 첫 기싸움. 어, 버릴지 말지에 대한.
네.
자, 이 상태를 유지하는 거예요. 이 마우스 패드도 쓰는 거죠?
응?
<laughs>
좀 더럽나?
더러운데 마우스 패드도 하나 살 때까지는 일단 봐드릴게요. 책상에 서랍을 따로 쓰시는 게 없죠.
네.
그게 첫 번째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아하.
집에 수납함이라고는 제가 본 기억에 그, 네, 빨간색 서랍.
빨간색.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말고는 수납함이 없어요. 따로 산 게. 그쵸?
없어요, 없어요.
첫 번째 수정안. 이게 청소가 끝난 다음에는 책상에 올려놓을 수납함을 사야 한다.
네.
저희가 오늘은 발코니랑 책상을 이렇게 봤는데요. 아, 팬티도 약간 충격적이었고요, 형.
아, 너무 충격이네요.
그래서 일 탄은 여러분 이 정도인데요. 이 탄 어, 맛보기로, 미리 보기로 잠깐 보여드리자면,
네. 연애를 말하다. 이거 필요해.
왜, 왜 필요하시죠?
연애를 해야 돼요. 얘는 노트인데
앞에 쓴 거 뭐예요?
충격에 충격을 더하다. 지금까지는 빙산의 일각. 팬티?
음.
음, 귀여워.
그러면 저희는 이 탄으로 찾아올게요. 바이!
바이.
왜 말을 못하시죠? 앞에 뭐 쓰셨어요?
제 사랑하는 사람에게.
결혼 전에 치유받아야 할 마음의 상처와 아픔들 필요해요? 필요해요. <laughs> 왜? 잠깐만요.